이런 어른들이 여기 앉아 계세요. 지금 우리나라 정신 차려야 합니다. 삼일 독립 정신은 우리 민족의 횃불이지 촛불이 아닙니다. 청와대에 앉아서 촛불 얘기하고 앉아있는 조국 교수를 내가 탑골공원에 세 번이나 오라겠어요. 너하고 나하고 토론하자. 나보다도 어리니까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 나보다 어려요. 와서 나하고 삼일 독립 정신이 뭔지 토론하자. 제가 초대하면 오지를 않아요. 왜? 삼일 독립 정신이 없으니까 안 오죠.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삼일 독립 정신의 대한민국 국혼의 불은 뭐냐? 대마도 만주간도 연해주 삼만리 영토 회복입니다. 이거 안 되면 대한민국 역사에 사라져요. 우리 국민이 정신을 못 차려요. 삼만리 영토는 기본입니다. 그보다 더 많이 찾아야겠지만 삼만리라도 찾아야 돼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독도도 어려운데 무슨 대마도냐고. 여러분, 일본이 그렇게 우리를 약점을 잡았으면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독도도 어려운데 무슨 대마도냐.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당신은 대마도 포기하라고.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삼일 독립정신의 민족, 민족혼은 무엇이냐? 이건 민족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삼일 독립정신 때문에 임시정부가 됐는데 지금 임시정부도 지금 문재인 정부 돌아가지고 사월 십삼일을 사월 십일일 날로 이번부터 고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마음대로 고쳐도 되는 겁니까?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저는 학자입니다. 저는 공부한 사람입니다. 만약 사월 십일일로 고치려면 아예 사월 십일로 고쳐라 했어요. 왜? 임시정부 진짜 시작하려면 십 일부터 시작하는 게 역사의 자료에 있어요. 그렇지 않으려면 대한민국의 임시정부가 셋인데 하나는 한성 서울에 있고 하나는 상해에 있고 하나는 저 연해주가 있던 걸 다 합한 날 구월 십일로 하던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구월 사월 십일일로 십삼일에서 십이일로 만들어서 임시정부를 세우면 주변 국가가 웃어요. 자, 북한에게, 김정은에게 우리 임시정부가 같은 날로 보냐 다르냐. 북한은 또 다릅니다. 여러분, 이런 임시정부 만들면 안 돼요. 북한도 꼼짝 못하는 임시정부 날을 제대로 정해야 남북통일에도 좋습니다.